여러분 안녕하세요. Hannuree교회 전성주 목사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느헤미야 기도에 함께 하시겠습니다. 느헤미야 기도의 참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느헤미야 기도의 사십 일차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님 안에 거하는 기도입니다. 오늘 말씀에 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국 사람들은 홍차를 즐겨 마십니다. 홍차가 참 건강에 좋은데요. 홍차를 마시면서 영국 사람들의 수명이 더 늘어났다고 합니다. 홍차를 마시면 오래 사나? 이게 무슨 얘기인 거 아니? 사실 홍차를 먹기 위해서는 물을 끓여 먹어야 하는데 이 홍차 자체보다는 이 물을 끓여 먹는 것이 건강을 지켜주었다는 것입니다. 물을 끓여서 먹으니까 안전한 물을 먹게 되는 것이죠. 기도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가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된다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는 말씀 속에 기도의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진다라고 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일들이 먼저 선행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도는 주님과의 관계가 먼저 회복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 그 행위 자체가 있기보다는 기도를 통해서 주님과의 관계가 더 가까워지는 것, 거기에 기도의 능력이 있는 것이죠. 첫 번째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죠. 자녀들이 성장해 갈수록 부모들과 대화하는 시간을 갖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청소년들 중에서 가족들과 날마다 아침 식사를 하는 학생들이 그렇지 않은 학생들보다 더 바르게 자란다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아침을 먹는 것 자체도 중요하겠지만 식탁에서 서로 대화를 많이 하면서 자연스럽게 교육적인 효과를 얻는 것이죠. 물론 정서적으로 안정되기도 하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산다고 하지만 서로 관계 맺지 않으면, 친밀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전화기를 이용할 때에 기지국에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인터넷을 쓸 때에 와이파이나 데이터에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늘 하나님을 만나서 대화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나의 필요를 구하고 필요를 통해서 특별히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됩니다. 또한 기도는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팔 절 말씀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는 대화입니다. 그러나 대화라고 해서 모두가 다 훌륭한 대화는 아닐 것입니다. 첫째, 서로 대화를 하더라도 소통이 잘 안 되는 대화가 있습니다. 분명 서로 대화를 하고 있는데 서로의 뜻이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서로 존중하지 않기 때문이죠. 두 번째, 대화를 하는데 서로 솔직하지 않게 대화할 때가 있습니다. 속 깊은 이야기를 하지 못하고 그냥 의례적인 이야기만 하다가 대화가 그치게 되는 것이죠. 대화의 수준이 여기에 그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상대방과의 관계가 친밀하지 못해서입니다. 깊지 못해서입니다. 서로를 신뢰하고 더 깊은 관계, 더 친밀한 관계가 유지될 때에 그 대화 또한 더 깊고 친밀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더 깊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자주 만나면서 더 친밀하고 더 깊은 관계로 발전되어야만 합니다. 기도의 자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들어줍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육적인 존재가 아니라 영적인 존재입니다. 육적인 존재는 어떤 공간에 머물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를 가야 만날 수 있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면 그 자리가 하나님과의 면담의 자리이고 친밀한 자리가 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 기도는 주님을 내 안에 모시는 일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주님은 늘 우리 안에 들어오고 싶어 하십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어떻게 우리 안에 들어오실 수 있으실까요? 이것은 영적인 만남을 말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주님과 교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가 찬양할 때, 특별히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을 내 안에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실천할 때 주님을 우리 삶 가운데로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증거 중에 하나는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면 하나같이 다 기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모세가 그랬습니다. 다니엘이 그랬습니다. 에스더가 그랬습니다. 다윗도 모든 일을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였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바로 주님과의 만남의 자리입니다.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하나님과 더 가까이 나아가면서 친밀한 대화를 유지하심으로 주님 안에 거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받습니다. 오늘도 그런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생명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거친 파도와 같은 삶 가운데 우리를 홀로 두지 마시고 우리의 손을 잡아주셔서 빠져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잘못된 습관과 나태한 신앙생활을 버리고 주님 말씀 속에서 새롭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인도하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